여호수아 십팔 장 십오 절. Joshua chapter eighteen verse fifteen. 남쪽 지역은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시작하여 그 경계는 서쪽으로 나아가 넵토아 샘물까지 이르더라. 또 그 경계는 힌놈 아들의 골짜기 앞에 있는 산의 끝과 북쪽에 있는 거인들의 골짜기에 있는 산의 끝까지 내려가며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남쪽에 있는 여부스, 여부시까지 이르며 또 엔로겔로 내려가 북쪽에서 뻗어나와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오르막길 맞은편에 있는 겔릴롯으로 나아가, 나아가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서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향하여 지나서 아라바로 내려가고 그 경계는 북으로 벧호글라 옆을 지나가고 그 경계의 끝은 요단 끝 남쪽에 있는 염해의 북쪽 만에 이르나니 이것이 남쪽 지경이니라. 요단은 동편에 있는 땅의 경계라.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족속대로 얻은 유업의 사면 지경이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 약속대로 얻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벧호글라와 케시스와 벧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인과 파라와 오브라와 게발함모나이와 오프니와 가바니 열두 성읍과 그 촌락들이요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페와 그피라와 모사와 레켐과 이르페엘과 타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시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키럇으로 열네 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그 족속대로 얻은 유업이었더라. 시므온의 유업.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 Joshua chapter nineteen verse one. 두 번째 제비는 시므온에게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족속대로 나왔으며 그들의 유업은 유다 자손의 유업 안에 있더라. 그들이 그들의 유업으로 가진 것은 브엘세바 혹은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아셈과 엘톨랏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카봇과 하살수사와 베바옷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과 그 촌락들이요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과 그 촌락들이며 또 남쪽의 라맛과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들 주위에 있는 모든 촌락들이라. 이것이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 족속대로 받은 유업이더라.
여호수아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 케발함모나이와 오브니와 가바니 열두 성읍과 그 촌락들이요. 케발함모나이라는 이름은 성경에서 그 철자가 세 번째로 긴 이름이다. 제일 긴 이름은 마할랄하스바스이고 두 번째 긴 이름은 쿠산 리사다임이다. 마할살랄 하스바스. 여호수아 십구 장 구 절 말씀. 시므온의 자손 유업은 Joshua chapter nineteen verse nine. 시므온 자손의 유업은 유다 자손의 분깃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몫이 그들에게 너무 많음이더라. 그러므로 시므온 자손이 유다 지파의 유업 안에서 그들의 유업을 얻으니라. 스불론의 유업. 세 번째 제비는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 족속대로 나왔으니 그들 유업의 경계는 사릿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의 경계는 바다와 마랄랄라와 라로 말랄라로 올라가서 답바셋에 다다르고 욕느암 앞 강에 다다르며 동편 사릿으로부터 돌아 해 뜨는 편을 향하여 키슬롯타보르 경계에 이르고 다브랏으로 나아가서 야피아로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기탈 헤페를 지나 이탁카신에 이르며 렘몬 메도아로 나온 길은 네아까지 가며 그 경계는 북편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며 그 끝은 입다엘 골짜기더라. 또 카탓과 나할랄과 심론과 이달라와 베들렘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 이것이 스불론 자손이 그들 족속대로 받은 유업이니 이 성읍들과 그 촌락들이라. 잇사칼의 유업. 네 번째 제비는 잇사칼 곧 잇사칼의 자손을 위하여 그들 족속대로 나왔더라. 그들의 경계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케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혼과 아나하랏과 답빗과 기시온과 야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파세스며 그 지경은 타볼과 사하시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경계의 끝은 요단에 있으니 열여섯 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 이것이 잇사칼 자손의 지파가 그들 족속대로 받은 유업이니 이 성읍들과 그 촌락들이라.
아셀의 유업. 다섯 번째 제비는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 족속대로 나왔더라. 그들의 경계는 헬캇과 하믈리와 베텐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서쪽으로 갈멜에 다다르고 시홀립낫에 이르며 해돋는 쪽을 향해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에 다다르고 네이엘과 벧에멕의 북편을 향하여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며 왼편으로는 카볼에 이르고 또 헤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카나 즉 큰 시돈까지 이르며. Joshua 십구 장 십오 절 말씀. 또 카탓과 나할랄과 시몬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 이것은 유다에 있는 베들레헴과는 다른 별도의 베들레헴이다. 이 베들레헴은 북쪽 지파인 스불론에 속해 있다. 오늘날 행해지는 범, 빈번한 속임수들 중 하나는 십구 세기의 많은 불신과 불신자들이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그 불신자들이 성경의 인명이나 지명과 관련해서 명백한 모순이라고 만들어낸 것들이다. 그러한 것들은 그들의 불신이나 위선이나 게으름이나 어리석음에서 기인한 것이다.